자, 여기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요, 경상북도 경주시 문무대왕면 장항리인데요. 평수 좋고 금액 좋고 바로 활용하기 좋고 그래도 나무도 심어져 있다는 거. 주변에 전봇대도 있기 때문에 전기 넣기도 좋고요. 예, 그리고 여기도 정말 맛있는 샘물이 하나 있는데 그 물을 활용하신다면 또한 사용하기 좋다라는 거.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시다면요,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매물번호 바로 밑에 전화번호 나오죠? 예, 기억하시고요. 또한 전국에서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가지고 계신 부동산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문의하고 싶다, 주변 시세를 알고 나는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주저 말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평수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위에서 밑으로 내려다 보이는 view가 쫙 이랬는데 좋아요. 예, 길도 현황 도로가 딱 되어 있어요. 그래갖고 이 땅까지 바로 들어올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현황 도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금액대 좋고 평수 좋다라는 거 강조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주변 풍경 둘러보시면서 여러분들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경상북도 경주시 문무대왕면 장항리입니다. 지목전 보전녹지 지역 면적 같은 경우는 354평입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이제 제일 높은 부분에서 제가 이렇게 찍고 있는데요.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다섯 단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단마다 이래갖고 나무를 좀 심어 두셨어요. 네, 지금은 이게 어떤 나무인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예, 감나무인 것 같기도 하고, 예, 매실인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여러분들 현장에 오시면은요, 여기 전봇대에서 딱 서가지고 보시면은 여기가 다 보일 거예요. 땅이 여기 위쪽으로 이렇게 이제 지나가는 현황 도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렇게 단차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단차는 이렇게 나지만 옆으로는 정확하게 평평하게 만들어 두셨어요. 밭처럼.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활용하시고 제일 위쪽에다 뭐 농막을 짓거나, 그러면 중간에 농막을 짓거나, 그렇죠. 입구 쪽에 농막을 짓고 주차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만들어 확보해서 활용하시면 더 좋겠다라고 구독돌이가 얘기를 드립니다. 그러면은 제가 한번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요, 그 한수원 본사, 예, 그 옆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땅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예, 이쪽이 거의 이제 동쪽이거든요. 예, 이렇게 해가 이렇게 떠서 올라가거든요. 자, 이렇게. 자, 여기가 경계 부분인데요. 여기까지 세면 포장이 되어 있어요. 여기까지. 자, 보이시죠? 여기 약간 경사면 있고 평평하고, 경사면 있고 평평하고, 경사면 있고 평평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차별로 해서 옆으로는 평평하라는 거, 가로로부터는 다 평평해요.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평평하게 이 부분 차 충분히 지나갈 수 있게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또 경사면처럼 되어 있는 부분에는 나무를 심어 두셨고, 그 사이에는 또 평평해요. 예, 그리고 그 밑에 또 단차 내는 부분에 나무를 심어 놓고, 그 다음 그 밑에 단에다가 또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밑에 단에다 또 나무를 심어 두셨습니다. 저건 대추나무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산에 완전히 탁 폭 쌓여 있어요. 봄 되니까 너무 좋은데요. 따뜻하고. 자, 이렇게 보셨습니다. 평수도 괜찮고 주말에 왔다 갔다 하기 딱 좋은 평수라는 거. 네, 그 다음에 이 불국사에서요, 예, 그 한수원 본사로 오는데 터널을 하나 지나요. 예, 그 터널 지나자마자 바로 우회전 하시면은 이 땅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교통편이 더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가 지적거리고 이제 좀 있으면 이 부분이 다 푸르러지겠죠. 예, 그러면은 여름 되기 전에 이쁘게 농막 하나 설치하셔가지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주저 말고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더욱더 상세하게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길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TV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